안녕하세요, 혜원입니다. 혜원의 논어 현대적 응용하기. 오늘은 보니까 이인편 18번째 문장이 되겠는데요. 오늘 이제 내용을 보니까 이런 얘기네요. 이제 우리가 참고할 내용인데, 오늘은 이제 부모에 대해서 할 말이 있을 때, 즉 부모가 어떤 부모를 해서 자식들 기준에 보면 마음에 안 드는 행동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럴 경우에 말을 할 때 어떻게 할 건가, 어떻게 말해야 된다고 이제 공자가 말씀하시네요. 이 이야기는 회사에서도 마찬가지겠죠. 부하가 상사에 대해서 어떤 말을 할 때 상사가 부하의 기준에 보면 뭔가 모르게 말을 잘못할 수도 있고 그런 경우 있잖아요. 그렇죠? 그런 경우에 어떻게 말을 할 건가? 말을 해도 부모가 상사가 만약에 안 따라온 경우에는 어떻게 할 건가? 그에 대해서 한번 참고하면 좋은 문장이지 않겠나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읽어드린다면 자활 사부모대 사부모하되 기간하고 견지 부종이면 우경불위하라. 노이불은 하느니라 라고 됐네요. 해석해보면 자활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사는 이제 섬길사죠. 이제 부모를 섬길 때 기간해라 라는 안에 기간해라. 부모를 섬길 때는 기간해라. 이 기간이란 말은 이 기자는 우리는 이런 의미가 있잖아요. 자, 사전을 찾아보면 몇 기인데 몇 기. 며칠 할 때, 그쵸? 기수, 또 기하급수학, 그런 몇 기라는데 한편에 공손한 의미도 있습니다. 공손할 기자, 공손. 단어는 어디서 나온지 모르지만 하여튼 이 공손하다는 의미 있습니다. 그래서 공손히 간, 이건 다 아시겠죠? 이제 간해야 된다. 그러니까 공손히 부모한테 말을 해야 된다. 그건 뭐냐면 아까 말한 대로 생략됐겠죠. 부모를 섬긴 데 있어서 부모에 대해서 뭔가 이러쿵저러쿵 말을 할 경우에는 이렇게 공손하게 간해야 된다. 또 한 번 우리가 기미한다는 말이 기미가 보인다 그랬잖아요. 그렇죠? 기미가 보인다. 이 기미도 말은 비슷한 말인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남한테 얘기할 때 직접적으로 100% 다 얘기하면 또 상대방이 싫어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런 경우에 약간만 어떤 운을 떼는 거죠. 운. 그래서 네가 지금 이리 뭐 예를 들어서 뭐 그런 건 여러분들 잘 아실 거고, 아무튼 어떤 상대방을 어떤 지적을 할 때, 또 뭐 여기는 그런 거잖아요. 뭐 부모한테 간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기미해라, 바로 공손하게 해라, 바로 그런 의미예요. 즉 아까 말한 대로 기미가 보일 정도만, 상대방이 알아챌 정도만 하면 되지 않겠냐. 그리고 견지부종이면 견 본다는 거죠. 뭐를 본다고요? 그 뜻을 본다. 어떤 뜻이냐? 부종, 내 뜻을 따를 종자잖아요. 그렇죠? 따르지 아니하는 것을 본다고 할 때, 즉 내가 부모님한테 이렇게 이런가 뭔가 모르게 하면 되지 않겠냐고 간을 했는데, 말을 했는데, 그렇게 부모가 내 의견을 따라주지 않는다고 한다면 어떡하냐? 우경불위하라. 그 뭐냐면 우는 또 우자잖아요. 또는 더욱 우자거든요. 더욱이 더 공손해서 불위해라. 어른들의 그 비를 거스리지 마라, 위배하지 마라. 더더욱 공손하게 해서 그 부모가 자식들한테 이렇게 마케팅만 자꾸 하라 하는데도 거기에 대해서 뭐 아버지 뜻을, 부모의 뜻을 위배하지 말아라 해야 된다. 그리고 노위불원하느니라. 이 힘들 노자잖아요. 노동할 때 하는데 그렇게 하는 것이 노동이다. 즉 힘들다 뜻이겠죠. 그죠? 이 자는 엔드니까 그렇다 하더라도 불원, 원망하지 말아라. 뭐 그런 뜻이 있고, 한편으로는 뭐 더더욱 공경하게 얘기를 하더라도 너의 뜻이 자꾸 위배된다고 하면 좀 짜증나잖아요. 그죠? 그런 게 이제 괴로운 거죠. 그렇다고 하더라도 뭐 원망하지 마라. 바로 그런 얘기인데. 자, 그럼 여러분들은 이 공자께서는 뭐 공자는 항상 자식이 부모한테 효도를 하라 하잖아요. 그렇죠? 하는데 갑자기 이인편은 인에 관계된 얘기를 하다가 갑자기 또 뭐 또 부모 효에 대해서도 얘기하는 거 보면 좀 뭐 순서가 아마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어느 학자는 공자의 논을 읽어보면 꼭 뭐 추장이 하는 말과 같다 얘기하는데, 뭐 그때그때 질문이 들어왔겠죠. 뭐 제자가 부모의 행동에 대해서 내가 뭐 어떤 식으로 말을 해야 좋을까요? 물어보니까 이제 공자는 그런 말씀을 하신 것 같아요. 이제 여기 말한 대로 부모한테 그런 어떤 섬긴다는 뜻은 어떤 말을 하고자 하는 그와 같은 경우에는 요 기간하라. 즉 아까 말한 대로 100% 하지 말고 약간 운을 한번 떼어보라. 그래, 그리고 난 다음에 운을 떼었는데도 불구하고 뭐 부모님이 내 의견을 뭐 잘 이해를 못한지 뭐 고집이 센지 어찌됐든 간에 따라주지 아니한단 말이야. 그런 경우는 어떻게 했냐? 더더욱 더더욱 공경해라. 더더욱 공경하고 아버지에게 비에 뜻에 위배되지 않도록 해야 된다. 그리고 그렇게 하는 게 내 자신이 힘들더라 하더라도 원망하지 말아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네요. 이걸 현대적으로 어떻게 해석할 건가라고 봤을 때, 저는 이제 과거에 뭐 직장 상사와의 관계에서 뭐 후배가 질문을 했을 때, 직장 내에서 자꾸 상사가 일을 할 때 어떤 식으로 <clears throat> 대화를 해야 되느냐라고 물으면, 첫째, 직장 상사와 가까워지는 방법은 어떤 방법이냐. 첫 번째, 자꾸 물어봐라 해요. 물어봐라. 어떤 데서도 의논을 해보라 해요. 뭐 가정사든 애인 문제든 뭐 직장 문제든 자꾸 의논한다면 상대방이 아, 정말 나를 신뢰를 하는구나 생각하고 더더 믿음을 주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가까워지려면 일단 의논하라는 거예요. 두 번째, 만약 직장 상사가 어떤 말을 하거나 뭐 잘못된 일을 하더라도 저는 그런 얘기합니다. 면전에서 그렇게 얘기, 면전에서는 절대로 상대방을 탓하면 안 된다. 그리고 난 다음에 돌아서서 나중에 조용히 예를 들어서 뭐 팀장님, 제가 생각한 데는 그러지 아니한데 이거는 좀 뭐 어떻게 생각하냐, 뭐 의문문 형식으로 그렇게 말해야지. 면전에서 다른 사람 있는 데서 뭐 당신이 뭐 팀장님 그거 틀리지 않습니까? 라고 얘기하면 팀장이 좋을까요? 생각이 뭐 좋게 평가할까요? 그렇지 않잖아요. 그렇죠? 그런 얘기를 하는데 바로 이 문장을 이제 사회에 적용하면 이제 이런 식이 되는 거고. 그래서 저는 뭐도 애도 뭐 이 과거에 부모님도 못 씌워받고 뭐 할아버지도 계신데 이 어른들 하는 행동이 정말 아닐 때가 있잖아요. 그렇죠? 자식들 눈에는 입장에서는 그럴 경우에 어떻게 얘기를 할 건가. 요즘 사람들은 막 대놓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과연 그것이 어느 것이 정답일까? 과거에 효경에 보면 이런 대목이 있대요. 이제 부모한테 만약에 이런 경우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시는지는 모르겠지만 이런 경우 있잖아요. 이제 만약에 부모가 이를 길을 가는데 이래 가면 이제 만약에 낭떨어지다, 예를 들어서 낭떨어지다라고 했을 때 극단적인 예입니다. 아버님 요리 가면 낭떨어집니다. 계속 가시면 안 됩니다. 부모가 예 이놈 하면, 그러면 또 이제 그 순간 이제 아까 말해 아까 여기 나오잖아요. 견지부종, 견지부종. 내 의견을 따랐지 아니했다고 해서 난 가만히 있어야 될까요? 그런 경우 어떻게 해요? 그럴 경우에는 요게 뭐 그런 대목이 나온다 합니다. 한 번 정도 어버이의 뜻을 좀 거스린다는 거죠. 거스린다. 한 번 더 약간 정도 거스려보고, 그리고 다시 또 간해보고, 결국 이거를 막는데 낭떠러지에 떨어지지 않게끔 막는 방법이 뭘까? 그러니까 처음에는 약간의 물을 띄우고 또 약간의 또 비에 거스리기도 해보고, 그렇게 되면 부모는 그 자식의 뜻을 안다는 거죠. 안다. 근데 그렇게 하지 않고 끝까지 낭떠러지에 떨어지게끔 내버려 두는 게 정당하냐? 그거는 효가 아니다라고 말을 한대요. 또 하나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은 사항은, 말을 할 때 부모한테나 친구 간에 누가 말을 할 때 내가 말했는데 상대방이 내 뜻을 견지부종 따라주지 아니할 경우 아니냐라고 말했을 때, 저는 한 번쯤 나의 말의 어떤 실력이라든지 설득력이 있는지 한번 체크를 해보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내가 말을 했는데 상대가 못 알아들으면 누가 답답할까요? 내가 답답하잖아요. 그렇죠? 아픈 자가 병원에 가듯 나의 답답함은 해소는 상대가 해소 못하거든요. 내가 해결해야 되거든요. 그럴 경우에 상대방을 이해되게끔 설명을 했냐 안 했냐, 거기서 나를 한번 뒤돌아봐야 된다는 거죠. 또 아까 말한 대로 내가 정말로 요 기간을 했는지, 공손히 말을 했는지, 공손히 어떤 운을 떼었는지, 기미가 보이게끔 그렇게 했는지 한번 좀 살펴보면 좋지 않겠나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세상 만사 보면 다 어떤 일이 이루어지는 거 보면 다 이 말에 내가 어떻게 말을 하고 어떻게 행동했냐에 따라 달려 있잖아요. 그렇죠? 똑같은 말이라도 결국은 내가 얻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얻는 방법이 있는데 똑같은 말이라도 이 직언을 하는 게 좋을 것인지 또는 우회적으로 간접적으로 얘기하는 것인지, 결국은 내 목적을 달성하려면 어느 것이 좋을 것인지 한번 좀 과거에 자기가 말한 패턴을 한번 쭉 살펴보면 답이 있지 않겠나라고 생각되어집니다. 그래서 앞으로 직장 내에서나 가정 내에서 어떻게 말을 하고자 할 때, 즉 상대의 어떤 잘못을 말하고자 할 필요가 있을 때는 어떤 식으로 말해야 되는지는 여기 나와 있습니다. 아까 말한 대로 기간을 하고 그렇게 쓰고 쓰더라도 말했는데도 안 되면 더더욱 공격을 해야지. 또 경자, 또 여기 우경해라, 우경해라 했잖아요. 그렇죠? 우경하고 그리고 그걸 힘들더라도 원망하지 않냐면 언젠가는 부모가 자식을 키우는 사람 입장이고 또 상사도 부하 입장에서 다 이해하기 때문에 한 번 더 그렇게 얘기를 하면 다 알아듣거든요. 그래서 그에 대해서 못 알아듣는다고 뭐 원망하고 하소연하고 그러면 안 된다라고 저는 생각됩니다. 공자가 2300년 전 이 이야기는 우리가 일상생활에도 많이 한번 참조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